어머니가 된 여자는 알고 있나니. 이성부. 어머니 그리워지는 나이가 되면 저도 이미 어머니가 되어 있다. 우리들이 항상 무엇을 없음에 절실할 때에야 그 참모습을 알게 되듯이 어머니가 혼자만 아시던 슬픔, 그 무게며 빛깔이며 마음까지 이제 비로소 선연히 가슴에 차오르는 것을, 넘쳐서 흐르는 것을. 가장 좋은 기쁨도 자기를 위해서는 쓰지 않으려는 따신 봄볕 한 오락이 자기 몸에는 걸치지 않으려는 어머니 그 옛적 마음을 저도 이미 어머니가 된 여자는 알고 있나니 저도 또한 속 깊이 그 어머니를 감추고 있나니.